이러면 아, 이게 기도해야 되는구나. 같이 한판 해가지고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래 오늘 막 니 죽고 내 죽고 한번 하자. 죽이라! 그럼 달라들면 안 되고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 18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그냥 여러분 현실의 문제 때문에 답답하고 문제가 있고 막힐 때 그때는 기도해서 기도할 때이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기도. 그 주님 바라보기를 원하신다. 기도에 하나님의 큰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그 일에 동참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성취에 내가 동참해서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현실에서 우리 한나와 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면 기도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해결을 찾습니다. 첫째는 이제 불평하고 또 안절부절 못하고 분을 내게 됩니다. 이렇게 할 때 문제 해결에 응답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생각은 모든 일이 주님의 손에 있다. 그리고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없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또 한마디로 정리하면 모든 주권은 하나님 속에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로 형통한 일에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죠. 그죠? 형통한 일, 좋은 일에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형통하지 않은 일, 고난과 어려움을 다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 어려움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 일을 통해 주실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합니다. 뭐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죠? 현실을 보고 불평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모함을 주셔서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사모함을 주셔서 간절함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주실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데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하지 않는데 형통의 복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이 다 내 능력이다. 봐라, 이거 내가 얼마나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지 봐라. 이 정도다, 이 정도. 주로 이 시들은 이러죠. 이 정도입니다. 이야기하자는 거죠.
자기가 최고인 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교만하게 되면 바로 넘어지게 되죠. 그죠? 교만하면 마귀의 밥이 됩니다. 교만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장애물이 생길 때 그 장애물에 집중하지 말고 또 불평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해야 될 때이구나. 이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기도를 통하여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불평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자책하지 말고 내가 왜 이렇게 잘못하다가 이렇게 됐냐, 자책으로 끝내지 마시고 자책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왜 이런 힘든 일만 계속 반복되는가? 왜 하나님은 나만 이렇게 힘들게 하는가? 하나님은 나에게만 왜 고난을 주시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더 간절하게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뭐 우리 고생하는 걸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다 부모잖아요, 그죠? 부모는 자식 잘 되는 걸 원하고 자식이 행복한 걸 원하고 자식이 평안한 걸 원합니다. 자식 잘 나가는 걸 원합니다. 그죠? 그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기를 원하지 하나님 우리에게 막 고생하기를, 그걸 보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첫째로 우리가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 불평. 다 입으로 불평하고 불평하기 바쁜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다 쏟아냅니다. 이 자기 감정대로 다 불평하고 쏟아내면 이 좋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 원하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기 힘. 자기 힘으로 해결하고 또 자기 인맥을 찾고 또 권한이 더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없는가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들은 오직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우리는 기도를 첫 번째로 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고생시키고 고난 가운데 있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 결론적으로 다 복받기를 원하고 이 고난을 기도로 돌파하기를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꼭 힘든 생활이 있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노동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수원지에 연결하는 파이프라인입니다. 파이프라인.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거부감 가지지 마시고, 또 기도해야 되나? 또 기도하라 그러냐? 이런 마음 가지지 마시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 하나님의 놀라운 복, 하나님의 꿈 같은 복을 받아 누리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합니다. <clears throat>